패드립. 음, 맞아요. 패드, 패드립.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목 짓기 컨텐츠 스텝 잭잭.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목 짓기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오늘 제목 짓기 컨텐츠를 위해서 바로 이곳 힙지로에 와 있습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과 함께 인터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누구랑 같이 왔어요? 아, 저 친구들하고요. 무슨 오늘 컨셉이에요, 옷? 아, 그냥 편안하게 약간 흰 티에 청바지? 어우, 편안한 느낌. 좋아요. 친구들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느낌으로 함께 하신 거예요? 아, 오늘은 제 군대 휴가 나온 친구랑 함께 하는 거니까 이쁜 여자분들하고 함께 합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좋아요. 오늘 좋은 시간 기대할게요. 어유, 감사합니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느낌이 약간 노래가. 자, 오늘 여기 제목 짓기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쉬프라이트. 김종국이 만든 국프라이트. 호랑이 장가가는 날 아닌 호랑이. 저기요, 잠깐 타임. 자, 우리 채팅을 좀 좀만 순화해서 적읍시다. 여기 어린애기들 많이 봅니다. 괜히 어린 나이에 또 안 좋은 거 배울라. 호랑이 전립선의 힘! 근데 사실 진짜 이거 사진 자체가 근데 사실 어쩔 수가 없는 사진이긴 하다. 자, 여기 어, 차에 타신 남성분이 강아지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에 어, 따봉을 예, 따봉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강형욱도 울고 갈 개의 운전 실력, 엄지보다 작네. 어? 뭐를 얘기하는 거죠? 스눕독 엄마도 못 알아봄. <laughs> 뭔 말인가 했네. Dog rider, 교회 가는 강아지. 음, 겨털 있는 강아지. 겨털 있네요. 아, 진짜 겨털 있네요. 자, 다음 사진입니다. 사채업자의 힙. 부장님 취했다. 마이콜 짝퉁. 손날좌. 손, 손을 봤네. 어, 현대 복원한 심봉사의 얼굴. 아, 심청아! 자, 제목. 자, 들어가자! 오늘부터 히어로. 십 분 후 죽을 놈들. 캡틴 포스 변신 기다리는 중.
아, 쟤들 변신 언제 끝나는 거야 진짜. 아, 정말 파워레인저 정글포스잖아 쟤네들. 야, 얼마 있냐? 백? 야, 오늘은 건물 건드리지 말자. 어, 건물들 있으니까 야, 오늘 건물은 건드리지 말자. 알겠지 얘들아? 어, 확실하게 하자. 넘어질 것 같으면은 중심 잘 잡고 건물 저기 박살내면 안 된다. 아이고, 이거는 어떻게 된 거죠? 이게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죽으신 건가요? 아, 씨발 시험 망했어! 일광욕을 심하게 했다. 보, 보면 안 돼, 보지 마! 하다가 번개에 맞아서 죽은 거 아니야? 자, 요거 제목 지어주세요. 야, 이게 뭐가 이렇게 다 바닥에 널브러진 거냐? 책이냐, 무슨 뭐 책이나 문서 무슨 뭐 이런 것들이 다 널브러져 있네요. 아, 내 비상금 어디 갔지? 아, 분명 여기 어디 내가 아까 숨겨놨는데. 아, 진짜 윗집에서 떨어짐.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일단 쪽팔리니까 책 읽는 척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자. 동맥경화. <laughs> 동맥경화. 제목 정말 종이의 집. 정말 진짜 종이의 집. 야, 이거 뭐야. 이게 책에다가 유에스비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본인 머리로 들어올 수 있게 해놓고 공부는 안 하고 자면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머리로 다 들어가나 봐요. 야, 이게 좋은 방법이네요. 책레파시 들어갈게요. 그는 정말 대단해. 그는 이런 방식으로 항상 전교 뒤에서 일 등을 놓치지 않았어. 정말 대단하구만. 근데 여러분들 우리 다 이거 안 해봤잖아. 여러분들 이거 해보셨어요? 교과서에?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안 해보고 이 사람을 욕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한번 오늘 다 해보세요. 여기 있는 책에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들 머리에 남는지 안 남는지 해보고 난 다음에 이 친구에게 얘기를 하자고. 저걸 왜 해? 그러시는데 그럼 하지 마세요. 저는 한번 해볼게요. 이걸 왜 하지? 자, 이거는 심판분이 선수에게 옐로우 카드를 보여주는데 선수분은 저거 무슨 카드예요? 선수도 심판에게 카드를, 야, 뭐 이게 무슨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카드놀이 할 때 쓰는 것 같은데? 제목 응 반사. 응 다시 돌아가. 아, 저 고객님 이 카드가 한도 초과 나와서요. 아, 한도 초과야. 아, 그럼 요걸로 해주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제목 제가 말씀드릴게요. 개 열심히 한다. 일. 개 열심히 한다. 야, 이, 야, 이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어, 개인 지도. 거북목. 아, 그러네. 약간 거북목이 있네, 강아지가. 그쵸? 아, 이거 하고 나면은 고급 사료 줄게. 아, 이걸 왜 나한테 시켜. 아, 이 주인 새끼가 해야지. 이걸 왜 나한테 시키냐고. 아, 음, 제목 개발자.
개발자 인정. 개발자다, 개발자야. 이거는 게임 하네요? 이거 게임이잖아. 강아지가 게임을 하고 있어. 그래서 제목 게이머. <laughs> 야, 좋다. 좋은데? 아, 게이머 아니면 개대리. 아, 이거 씨피유가 나은 것 같아. 주인장 빨리 컴퓨터 바꿔 이거. 아, 씨피유 하나 사라 이거. 아니 언제 쩔 거야 이거. 게임이 개해자네. 개딸피. 아, 심각하네. 개딸피라 지금. 게임 중독. 롤에서 개새끼라고 들었을 때. 자, 다음. 에? 아니 가방이 이렇게 커? 제목 신병 받아라. 제목 집을 옮기는 방법. 자, 옴자 틀렸어요. 이거 아닙니다. 받침이 틀렸어요. 리을 미음이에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게 가방일까 나방일까 다방일까 라방일까. 중학교 처음 가는 아들 짐을 싸준 엄마. 가출하는 법. 저 가방은 모르겠고 옆에 검은 옷 입은 여자 내 스타일. 야, 이건 보이지도 않는데. 이 실루엣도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뭐가 내 스타일이라는 거야? 이거 뭐야, 합성이야? 자, 제목 일 등석. 제목 이야 경치 좋다. 제목 혼자 있고 싶어요. 모두 들어가 주세요. 아, 그래서 이분만 남고 다른 승객분들은 다 타신 거군요. 김포공항 입석이에요. 아, 이분 표가 없어서 입석으로 끊으셨구나. 내 자리 왜 예약 안 했어? 아, 예약을 안 했구나 친구들이. 아, 퍼스트 클래스구나. 아, 기내식 간이 세다 했더니 심심하게 혼자 있는 자리로 안내했다. 와이프랑 싸워서 쫓겨났다. 꽁꽁 얼어붙은 시리얼 위로 숟가락이 거대합니다. <laughs> 스푼라디오 디제이 에릭센. 플라스틱 냄새 중독자. 오늘도 나에게 취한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값 못하고 피씨방 맨날 가는 개 백수새끼. 제가 뭐 잘못했나요? 왜 그렇게 얘기하세요? 저 상처받아요. 나는 피파 할 때 무조건 패드로 게임해야 돼서 패드를 들고 다녀야 돼. 패드립 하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패드립. 음, 맞아요. 패드, 패드립. 맞네요. 오늘 제목 짓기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